살까 말까 고르겟 고르캣. 날면도기와 전기면도기 취향 차이지만 베이기 싫은 사람은 전기면도기를 씁니다. 오늘 추천할 물건은 브라운 전기면도기입니다. 브라운 시리즈 7 전기면도기, 가격은 282,540원입니다. 일자형 헤드를 사용한 면도기로 헤드 개수는 3개입니다. 전체 방수 기능 장착했습니다. 본체 파우치, 스마트 플러그, 세척용솔, 세척 and 충전 스테이션, 정밀 트리머, deep cleansing 브러쉬, 세정액 등이 구성품입니다. 세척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모습이죠. 예전에는 원형 헤드를 썼는데 일자 헤드가 좀 더 턱에서 빙빙 돌리며 밀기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다만 이건 취향 차이입니다. 가성비형 제품이 아닌 만큼 다양한 기능이 있는데요. 모든 굴곡에 밀착하여 면도를 도와주는 360도 flex, 수염 밀도를 감지하는 auto sensing technology, 얼굴 윤곽에 맞게 밀착하는 3중 커팅 액션과 오염도를 감지해 세척 시기를 알려주는 프로 디스플레이 기능도 있습니다. Shaving foam, 젤 모두 사용 가능한 전체 방수입니다. 이지 클릭이라는 액세서리도 특이합니다. 헤드 교체, 세척, 충전을 하는 시스템입니다. 18개월 주기로 면도날을 바꿔주는 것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일회용 면도기, 날면도기와는 다르게 전기 면도기는 관리가 생명이기 때문에 관리에 신경쓰라고 이것저것 붙여준 모습입니다. 다만 본인이 게으르다면 그냥 일회용 면도기를 씁시다.